네, 선거제 개편을 위한 국회 전원위원회가 오늘 오전 마지막 회의를 열었습니다. 여야의 입장차를 비롯해서 회의 방식이나 의원들의 참여 태도 등 여러 가지 비판적인 지적도 있었지만 이번 전원위원회가 무엇보다 여야의 허심탄회한 대화 공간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합의 없는 공방 끝에 위성정당이라는 부작용을 낳았던 것에 비하면 고무적인 일입니다. 집중토론 김용남, 김유정 두 전직 국회의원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 헌정사상 최초로 선거제를 놓고 국회의원 전원이 참여하는 전원위원회가 오늘까지 나흘 동안 일정을 모두 마무리 지었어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전체적으로 좀 총평을 좀 해주신다면요.
글쎄, 그동안 각자 생각으로만 갖고 있던 선거제도 개편과 관련한 아이디어를 공개적으로 이렇게 한 번씩 이야기하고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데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과연 여기서 어떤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 여야가 합의점을 찾을 수 있을 것이냐, 그 점에 대해서는 대단히 회의적이다.
예. 예.
그래서 좀 아쉽게 전원위원회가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김유정 의원님은요?
우선은 과연 열릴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도 있었는데 열렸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또 전원위원회 회부됐던 세 가지 안에 대해서 의원들 각자 충실하게 논의는 됐던 것 같아요. 일단 그 토론을 하셨던 분들은. 그리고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또 각자 생각하는 부분들이 좀 얘기는 자유롭게 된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첫날 우연히 이제 기회가 돼서 그 전원위원회를 몇 분 토론하는 걸 봤어요.
예. 예.
생방으로. 그런데 조금 밋밋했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좀 치열한 뭐 공방이랄지, 이를테면 뭐 질의응답이랄지 이런 과정이 좀 없어서 당초에 우리가 예상했던 그림 그렸던 그런 모습은 좀 아니었나 하는 점에서 좀 아쉬움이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날짜가 지나갈수록 의원들이 열기가 좀 떨어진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첫날은 그래도 좀 제법 많은 의원들이 앉아 있었는데 마치 대정부 질문할 때처럼 점점 점점 숫자가 줄어드는 모습도 좀 아쉬움이 있었고요.
예.
그래서 국민들 보시기에도 당사자들에게 맡겨놓으니까 저렇게 별 열기도 없고 좀 등한시하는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시지 않았을까 생각하고요.
예. 예.
또 한편으로는 뭐 미국 정보부의 뭐 도청 문제랄지 굉장히 큰 이슈들이 좀 많이 덮어버린 그런 아쉬움이 좀 있어요.
예. 예.
거기다가 더 말씀드린다면은 지난 코로나 몇 년 동안에 의원들이 지역구 관리를 제대로 못하다가 이제 1년 남겨놓은 시점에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상임위가 열리기도 했습니다마는 지역구에 또 그 수많은 행사나 이런 데 또 의원들이 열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작 이 선거제 관련해서는 등한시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또 내가 참여하지 않아도 지도부가 또 어찌 되겠지, 또 내 지역구가 무슨 뭐 큰 문제 있겠어라는 그런 생각이 조금 자리 잡았던 결과인 것 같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야 의원들이 지금 이 선거제대로는 안 된다라는 정도의 결론과 공감대를 형성했다는 점에서는 그나마 작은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참여율이나 뭐 열기는 부족했지만 어쨌든 현행 선거제도가 안고 있는 문제점들을 다 이제 끄집어냈고 여야가 오랜만에 허심탄회하게 토론하고 또 숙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것은 또 고무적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백가쟁명식으로 이제 모든 뭐 선거제의 문제점들을 지금 꺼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교집합을 찾는 일일 겁니다. 뭐 하나로 의견을 뭐 모으기는 어렵더라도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그 표현이라든지 뭐 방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다른 상이한 결과물을 내놨지만 그 안에서 이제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이듯이 교집합을 찾는 이제 일일 텐데 어떤 제도를 좀 추천하고 싶으십니까? 김용남 의원께서는요.
유일한 교집합은 지금 선거법으로 내년 총선은 못 치른다 정도가 교집합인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지금 국민의힘은 중대선거구제, 뭐 물론 도시지역과 농촌지역은 조금 다릅니다만 중대선거구제를 제안을 했고 민주당의 대부분의 현역 의원들은 소선거구제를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바꿔야 된다. 예, 예,
근데 이 정치개혁이 참 힘든 게 개혁의 대상이 항상 개혁의 주체가 된다는 점에서 실제로 개혁되기가 참 힘든 측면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다고 그러면 그 전문가분들한테 안을 좀 내보시라고 하면 대부분 이 정치 관련한 교수님들이 선호하는 거는 비례대표를 왕창 늘리는 안을 대부분 선호하세요. 그건 또 국민 정서하고도 안 맞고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비례대표를 늘리는 거는 저도 반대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의원 정수를 늘리는 거는 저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안 되고, 예,
이게 지금 국회의원들의 가장 큰 문제가 우리가 1988년 13대 총선부터 소선거구제를 채택해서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그 시대적 소명을 이미 다 한 것 같아요.
예.
소선거구제의 단점은 일단 사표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승자 독식, 예,
그렇죠. 1등 외에는 다 사표죠.
예,
그리고 더 제가 보기에 심각한 문제는 현역 국회의원들이 국회에서 정말 해야 될 본연의 임무는 최소한만 해요.
예,
정말 그 어떤 심사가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그 커트라인만 통과될 정도로 최소화하고 나머지 시간을 다 지역구에서 뭐 인사 다니고 행사 참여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게 대주민 접촉을 늘린다는 의미에서는 뭐 아주 의미 없다고는 볼 수 없을지언정 대부분의 시간을 그렇게 보낸다는 건 분명히 문제가 있거든요.
예. 소선거구제의 문제점입니까?
그렇죠.
예.
이게 더군다나 지방의원 선거구 한 2개 내지는 3개를 붙인 게 국회의원 선거구가 되다 보니까 점점 국회의원의 역할이 뭐 쉽게 말씀드리면 지방의원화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 예.
미국 같으면 연방의원의 경우에 회기 중에 자기 지역구에 얼굴을 비추면 지역 주민들이 오히려 항의를 한다고 해요. 당신 왜 와싱턴 DC에 안 있고 여기 와 있냐 뭐 이러는데 우리는 아직까지는 자주 얼굴을 비추기를 원하시는 주민들이 많거든요.
예. 예.
근데 정말로 국회가 열심히 일하는 국회 또 수준 높은 국회가 되려고 하면 적어도 도시지역은 중대선거구제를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중대선거구제를 지지하시고 비례는 늘리지 않는 선에서 뭐 현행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까? 구체적으로 어느 쪽이 좀 괜찮으십니까?
저희는 병렬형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의 김기현 대표께서 30석 이상의 축소를 얘기했기 때문에 <laughs> 글쎄요, 뭐 가능하다면 뭐 축소를 해보는 것도 괜찮겠죠.
네. 병렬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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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유정 의원께서는 어떤 부분이 공감이 가시던가요?
저는 김기현 대표가 뜬금없이 의원 30명 줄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지역구인지 비례대표인지 명확하게 하지 않으셨거든요.
예.
그럼 기득권 우리가 내려놓고 지역구 줄이겠다라고 했으면 어쩌면 호응이 더 있었을 수 있겠지만 그런 얘기 없이 30명 줄인다라는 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국면 타개용이고 전혀 실현 가능성 없는 얘기다 이런 말씀 먼저 드리고요.
예. 예.
그런데도 전원위 직전에 30명 줄이겠다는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전에 대통령이 중대선거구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국민의힘 의원들에게는 그 두 가지 요건이 가이드라인이 일정 부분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중대선거구제 얘기들을 많이 하시던데 저는 이제 중대선거구제건 소선거구제건 비례대표는 좀 더 늘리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본래 취지에. 왜냐하면 소수, 약자, 또 직능별 대표성을 가지고 지역구 의원들이 대신하지 못하는 것의 대표성을 가지고 일을 해왔던 측면이 있기 때문에 늘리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소수정당의 어떤 원내 진출이라는 측면에서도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런데 그동안에는 소위 이 구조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 그 사표 많고 민심이 왜곡되고 양당이 서로 이렇게 치열하게 갈등하는 그런 구조 속에서 특히 비례대표 의원들이 소위 총대 메고 앞장서서 샤우팅하고 또 공격하고 이런 역할들을 해온 측면이 있어요.
예. 전사가 되는군요.
그렇죠. 전사가 돼서 당의 이익을 막 대변하면서 싸우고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런 대표적인 이미지 때문에 국민들이 비례대표 부분에 대해서 조금 회의적인 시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요.
예. 투사가 되고, 예. 뽑는 방식에 대해서도 좀 의구심이 있고요. 예. 예.
여러 의원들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제 민주당의 고용진 의원이 한 얘기가 솔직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권역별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면 뭐 6개 권역 나누면 이를테면 호남, 제주, 그다음에 영남권 이렇게 분리해놓고 보면 그 권역별로 한 5명밖에 의원이 안 되는데 그나마도 20% 이상을 얻어야 뭐 한 석 얻고 두 석 얻고 이렇게 된다.
예.
그래서 현실적으로 봤을 때 정말로 기득권을 내가 내려놓겠다라고 선언을 하던지 지역구 의원들이 그러지 못하면서 축소만 얘기하는 거는 사실은 비례줄이라는 얘기인데 솔직하지 못한 거잖아요.
예. 권역별 비례를 찬성하면서 비례를 늘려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나는 손해 보지 않겠다라는 주장을 하면서 이제 뭐 비례를 줄여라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역구의 기득권을 과감히 내려놓거나 아니면 솔직하게 국민들의 회초리를 맞으면서라도 의원 정수를 늘려서 제대로 민심을 반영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겠다라는 고용진 의원의 얘기에 저는 설득력이 있다고 보여졌고요.
예.
다만 이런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거는 교섭단체 그 구성 요건을 조금 줄이고, 왜냐면 네, 한 10명 정도로 줄여서 제3정당 또는 양당 체제를 조금 벗어나 보자는 그런 시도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은 20명인데, 예. 예.
지금 이 논의가. 그래서 그래야만 조금 완충지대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시도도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예.
제도 변화가 좀 필요하다고 보고, 그런 점에서 저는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 교집합이 어떻게 찾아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소선거구제 그리고 지금 형태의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는 벗어나는, 그리고 위성정당은 절대로 안 되는 그 정도 선에서 합의 보는 과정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쉬움이 남죠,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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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네.
두 분께서도 지금 뭐 선거구제도 그렇고 비례제도와 관련해서 이제 의견이 조금 갈리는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제 전원위원회는 이제 모두 이제 끝났고요. 당초 일정에는 이달까지 선거제 개편 작업을 마무리 짓겠다는 목표였는데 그렇게 될까요? 어떤 절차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내년 4월 10일이 총선인데 이달 말까지, 그러니까 거의 1년 정도 남은 상황에서 선거구제를 포함해서 선거법 개정 내용에 대해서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저는 거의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예가 거의 없었죠.
예.
근데 법적으로는 뭐 4월 1년 전에 마무리 짓도록 돼 있죠.
그 앞장서서 법을 안 지키는 데가 국회이기 때문에 <laughs> 뭐 여태까지도 안 지켜왔고요.
<laughs> 예, 예, 네, 예,
지금 비례대표를 늘려야 되느냐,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례대표 축소를 그전부터 주장을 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이달 말까지 어떠한 합의가 이루어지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절대 다수 의석을 갖고 있기 때문에 표결을 만약에 해서 표결로 그냥 내용을 정하자고 하면 더불어민주당 쪽의 안이 채택될 수 있겠죠. 근데 더불어민주당도 1년 전에 어떤 선거구제를 확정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번 전원위원회는 각자의 선거법 개정에 대한 아이디어를 들어보는 정도의 의미를 갖고 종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일각에서는 공론화 과정을 좀 거쳐야 되지 않느냐는 얘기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예.
전원위 나흘 동안 해서 결론을 내리는 거는 그거는 뭐 불가능한 일이라고 저도 생각하고요.
예.
또 하나는 이제 그 원내대표 선거가 또 민주당의 경우에 4월 말 5월 초 이쯤에 있기 때문에 저는 아마 원내대표가 새로 선출되는 원내대표에게 아마 또 이 관련한 역할이 좀 부여가 될 것 같아서 그 전에 4월 말에 이거를 결론을 낸다라는 건 좀 물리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고요.
예. 예.
그러나 이제 법적으로 1년 전에 되어 있습니다만은 여태껏 그 법을 뭐 지키기는 물리적으로 어려웠고요.
예.
법 위에 또 양당의 합의가 우선하는 게 국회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
예.
그러나 조해진 그 국민의힘 간사의 이야기대로 우리가 이대로는 안 된다는 데 공감대를 형성했다는 것, 이대로 또 가다가는 국민들이 가만 계시지 않을 거라는 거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공감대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민주당 원내대표 선거 후에 그다음에 교섭단체 그 어떤 구성 요건 완화 등을 포함해서 저는 어떤 논의가 정개특위 그다음에 양당 지도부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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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께서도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좀 더 좀 그 완성도 있는 이번 기회에 선거제 개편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시죠.
네.
자, 당내 상황 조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민의힘이 최고위원회의를 열어서 홍준표 대구시장에 대해서 상임고문직을 해촉했어요.
네.
표면적인 이유로는 현역 정치인이나 단체장이 겸직한 예가 없다, 이제 이런 이유를 댔는데, 예, 어떤 배경에서 나온 겁니까?
네. 뭐 그 말도 맞습니다.
네.
사실은 당의 상임 고문은 중진 의원으로서 정계를 은퇴한 분들이 통상 상임 고문으로 해왔고, 더군다나 지방자치단체장을 하면서 상임 고문을 한 적은 없죠. 근데 홍준표 대구시장의 경우에 그 전에 당대표를 두 번이나 지내셨거든요.
예. 예.
그리고 사실은 대구시장을 하고 있는 사실 자체가 조금 이례적이죠. 당대표도 두 번이나 하셨고, 대권 출마도 뭐 두 번이나 하셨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작년 지방선거에서 대구시장에 당선이 됐습니다.
예.
근데 그 지방자치단체장으로서는 중앙정치의 현안에 대한 언급이 너무 자주 있었어요.
예.
그리고 <laughs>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제 목소리를 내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이제 해촉까지 했습니다. 원래 지방자치단체장은 일종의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기 때문에 정치적 사안에 대한 발언을 극도로 삼가해 왔습니다.
예.
다른 단체장들 대부분 그렇죠. 근데 홍 시장께서는 뭐 적극적으로 발언을 냈었고, 그러면서 단체장이 왜 이렇게 중앙정치 관련된 발언이 자주 있느냐라는 지적에 대해서 내가 당 상임 고문인데 못할 게 뭐 있냐 이런 답변을 내놓으셨기 때문에 이참에 그럼 상임 고문 자리를 해촉하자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제가 보기엔 대구시장으로서, 대구시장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장으로서는 그동안의 정치 사안에 대한 발언이 너무 자주, 너무 강하게 있었던 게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당 기강 잡기 차원의
뭐 일종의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앞으로도 근데 그냥 보고만 있지는 않겠다고 이제 말씀을 하셔서
안 그러실 것 같아요. 가만히 있으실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면 또 추가 징계가 있게 되는 겁니까?
제가 봐도.
<laughs>
<laughs> 뭐 그거 앞나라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일단 홍준표 시장은 어이가 없다면서 전광훈 목사를 상임고문으로 위촉해라 이렇게 밝혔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지금 새롭게 윤리위가 짜여졌는데 1호 안건으로 올라와 있죠. 김재원 최고위원에 대한 징계, 예, 진행이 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은 아침에 그 상임고문에서 해촉했다는 뉴스 속보를 딱 보고 아, 전광훈 목사에게 홍준표 시장이 밀렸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우선 들었고요.
예. 예.
특히 이제 김기현 대표 체제가 출범하고 나서 최고위원들의 수많은 설화, 그리고 뭐 강원도지사, 그다음에 충북지사 할 것 없이 뭐 너나 할 것 없이 지금 서로 설화 막말, 뭐 또 잘못된 어떤 태도 이런 것들에 지금 휩싸여 있는 게 김기현 대표의 처한 현실인데, 거기에 대고 이제 홍준표 시장은 본인은 10분, 5분밖에 안 걸린다라고 SNS를 통한 지금 중앙정치 무대에 전면 등장해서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상임고문에서 해촉한다고 해서 그걸 막을 수 있을까요?
예. 예.
본인이 공언했던 대로 내가 그렇다고 내가 할 말을 안 할 것 같으냐, 당을 위해서 할 거다 이런 얘기도 했었고, 그리고 김기현 대표에게 강단 있게 하라고 했더니 나에게만 강단을 보이느냐 이제 이런 볼멘 소리까지 했기 때문에 국민의힘 쪽에서는 최고의 이슈 메이커고 또 뭐 바른 말도 해오고 이랬었는데 아마 이런 상임고문 해촉 정도 가지고는 꿈쩍도 안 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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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지금 김기현 호가 안고 있는 어떤 리스크랄지 다양한 최고위원들의 문제랄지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솔루션 해결책이 되겠느냐라는 거에서는 저는 조금 의아하고요.
네.
그런 측면에서는 당초에 왜 김재원 최고위원이 삼진아웃 당해야 되는데 처음 얘기 나왔을 때 제대로 김기현 대표가 대처하지 못했는가, 그런 것들이 다 연관돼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제 와서 대통령실에서 지금 뭐 징계하라 이런 얘기까지, 이건 명백한 당무 개입 아닙니까?
네.
시간 없어서 당무 관련해서 나는 볼 시간도 없다고 얘기했던 대통령의 그 도어스태핑의 말씀이 생각이 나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김재원 최고위원에 대해서 뭐 중징계가 예상되는 건가요?
뭔가 윤리가 이제, 예, 윤리위원장이 뭐 아마 이제 그 임명이 되고 구성이 되면 징계 수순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어떻게, 예. 예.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김재원 최고를 징계한다고 해서 그럼 다른 최고위원들은 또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도 있는 것이고요. 그렇게 다 징계하다 보면 지도부가 또 남아나지 않는다. 그래서 아마 이런 상황이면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다면 홍준표 시장이 공언했던 대로 이러다 비대위 간다, 잘못하면 이게 현실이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있는 것이죠.
예. 자, 민주당 상황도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윤관석 의원 사무실에 대해서 검찰의 압수수색이 있었어요. 내용을 보니까 2021년 5월 당대표 선거를 앞두고 당시 그 강래구 공공기관 감사협회장이 이정근 사무부총장, 다른 건으로 지금 구속 기소돼 있는 분이죠.
예, 구속되어 있습니다. 예.
이정근 사무부총장을 통해서 윤관석 의원 측에 금품을 전달했다는 의혹이죠. 그래서 요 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당대표 선거를 앞두고 금품이 오갔다는 것이 사실일 경우에는 상당히 충격적인 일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게 보니까 이정근 전 부총장의 핸드폰에 녹음되어 있던 파일을 포렌식으로 찾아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화 통화를 하면서 <clears throat> 왜들 그렇게 녹음을 해놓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녹음해 놓은 게 이제 압수되면서 그게 파일을 살려내서 들어보니 전당대회를 앞두고 뭐 돈 봉투 10개가 준비되어 있다. 근데 그 봉투마다 얼마씩 들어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시중에서 흔히 얘기할 때 뭐 한 개, 두 개 이렇게 셀 때 요새는 단위들이 많이 커져서 그 한 개가 1억을 의미하는 경우도 왕왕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정말 10억 정도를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뭐 1,000만 원짜리 10개를 얘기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뭐, 예, 그거는 뭐 드러난 사실이 아닌 거고요.
그렇죠.
예.
이게 전당대회를 앞두고 돈, 이게 뭐 결코 공식적으로 드러날 수 없는 돈 얘기가 구체적으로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또 공교롭게 윤관석 의원이 당시 송영길 당대표가 당선되면서 사무총장을 했어요.
예.
이정근 부총장도 있었습니다만. 근데 당 사무총장은 누가 뭐래도 임명직 당직 중에는 당대표의 최측근이 주로 가는 자리죠.
예.
그러다 보니 송영길 당시 당대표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윤관석 의원이 앞장섰던 거 아니냐, 그 과정에서 어떤 돈이 오고 갔던 거 아니냐라는 뭐 충분히 의심할 만한 증거가 나타났고 그거에 기해서 윤관석 의원에 대한 압수수색이 실시가 됐습니다. 근데 벌써 한 10년도 넘은 얘기입니다만 전당대회를 앞두고 왜 당원들이 타고 올 버스비 관련해서 뭐 그때 한 100, 200만 원씩 당협별로 내려갔던 게 문제가 된 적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2012년 총선을 앞둔 그때 그 시점쯤 문제가 됐습니다만 그때도 발칵 뒤집혀졌습니다.
예전엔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아마 그런 버스비 수준보다는 훨씬 금액이 클 것으로 보여요.
예.
그래서 구체적인 금액과 주고받은 사람, 그 사실관계가 확인이 되면 큰 파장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직은 뭐 초기 단계니까 수사 상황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야당에서는 사실 무근이고 야당 탄압이다 이제 이런 입장인 것 같아요. 그런데 한편에서는 이정근발 이 블랙홀에 총선 1년 앞두고 민주당이 그 블랙홀에 빠져드는 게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사실이면 굉장한 악재이고 민주당에는 아주 치명적인 사건이 되겠죠.
예.
그래서 저는 우선은 당사자들은 전부 부인을 하고 있고 뭐 야당 탄압 이런 얘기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얘기가 국민들에게 설득력 있게 저는 설명이 될 수 있을까, 그런 측면에서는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예.
그리고 이게 사실이면 정말 이 십몇 년, 20년 정치 문화가 후퇴하는 것인데 이건 굉장한 악재가 아닐 수 없어서 제 개인적으로는 당 차원에서의 진상조사위원회가 꾸려져서 이건 선제적으로 하는 게 우선 필요하다 이런 생각입니다. 왜냐하면은 뭐 봉투 몇 개, 10개 막 이런 얘기 나오는데 한두 명이 사실이면 연루된 문제가 아니잖아요.
예.
그럼 이거는 굉장히 큰 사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당 차원에서는 선제적으로 이거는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고 또 선제적으로 진상조사해서 단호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이거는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당 차원에서 좀 선제적으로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되겠다 이런 이제 주문을 해주셨고요. 자, 끝으로 오늘 3시에 국회 본회의가 뭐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된 안건이 양곡법이고요. 지난달에 표결 처리해서 통과가 됐던 양곡법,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서 다시 국회로 넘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 200명, 3분의 2에 이제가 찬성하면 다시 이제 가결이 되는데 3분의 2 찬성이 쉽지 않죠. 국민의힘이 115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그 양곡법 그 표결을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 이제 하겠다는 의지가 강한 것 같고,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게 이제 안건으로 상정이 될지 여부가 아직 확정된 상태는 아닙니다.
예.
본회의가 원래 2시 예정되어 있다가 3시로 1시간쯤 늦춰졌는데 아마 안건 상정과 관련한 합의를 끝까지 이뤄보려는 김진표 의장의 시도가 있을 것으로 보여요. 근데 양곡관리법이 만약에 상정이 된다면 출석 의원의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당연히 반대를 할 것이고요.
예. 예.
양곡관리법의 내용상의 문제에 대해서는 뭐 앞서 여러 번 언급이 됐기 때문에 따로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다수 의석을 갖고 있는 건 틀림없는 사실인데 이 다수 의석을 활용한 뭐랄까요?
예.
강행 처리가 너무 많아요.
예.
양곡관리법뿐만 아니라 오늘 또 어쩌면 상정될지도 모르는 간호사법 관련해서도 이게 의료계에는 완전히 지금 갈라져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갈등이 보통 심한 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을 그냥 밀어붙여도 과연 되느냐. 그것도 뭐 법사위도 건너뛰고 그냥 다 건너뛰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아무리 다수석을 갖고 있고 힘이 센 거는 알겠습니다만 민주당 측이 너무 무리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양곡법, 간호법. 지금 양곡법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이 좀 처리하겠다는 것 같고 오늘 뭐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떻습니까? 간호법은 또 어떻게 될지, 예, 의료법하고 같이요.
예, 일단 의료법 개정안 간호법 제정이죠, 이거는.
예, 제정안, 예,
그리고 이제 양곡법은 재투표에 붙이는 건데, 일단 민주당은 오늘 어떻게든 다 처리를 하겠다라는 게 이제 기본적인 원칙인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국회의장께서 이거 상정 안 하겠다 하면은 사실 오늘은 못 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민주당은 양곡법 재투표 관련해서는 이제 재투표할 때는 무기명 비밀 투표잖아요.
예,
원래 처음에 처리할 때는 이제 다 기명 투표하는 거고 누르는 거니까. 그런데 농촌이 지역구인 국민의힘 의원들의 선의에 기대어 몇 표를 더 얻어오면 무기명 비밀 투표니까 되지 않을까 이런 일말의 기대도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양당이 좀 더 합의하고 제대로 해라라는 의장의 원칙이 있기 때문에 좀 어렵지 않을까, 오늘 상정 자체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간호법도요?
간호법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 후보 시절에 이거는 공약이기도 했고 간호사들 제대로 처우하겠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그 이후에 집권 여당이 어떤 노력을 해왔는가, 이 법과 관련해서 그 눈치만 보다가 제대로 안 한 게 아닌가.
예, 예,
중재안이라고 내놓은 것들도 또 사실 엉터리가 있었기 때문에 간호사협회에서 박차고 나왔던 거 아닙니까?
예,
논의하다가. 그래서 아마 여러 가지로 첨예한 부분들이 다 이렇게 갈등이 고조될 수 있는 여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민주당은 할 만큼 했다, 우린 처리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결국에는 국회의장의 결심에 달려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두 가지 모두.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 정치 국회 상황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군요. 예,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네. 예.